원래 인터뷰하는데 오늘은 밝게. 아, 여러분 힘내라고 응원 좀 해주세요. 오늘은 아, 나 왜 이렇게 오늘 자신 있는데 평소에 안 떨리는데 왜 이렇게 오늘 떨리는 척을 하지? <laughs> 떨리는 척. 여러분 I do I do 화이팅 할 수 있게 해주세요. 나를 보고 싶다면 더블 클릭을 하라고. 보고 있어요? 여기 구멍 카메라만 막 이렇게 사람 적은 거 아니야? 확인해봐야겠는데. 음, 여러분 지금 컴퓨터 앞에 있어요? 아니면 핸드폰에 있어요? 뭘로 봐요? 그쵸? 어, 뭐라고 하는지. 여러분 <clears throat> 다 같이 I do I do. five, six, seven. I do, I do. Wanna spend my life with you. 꿈을 꾸며 I do. 왜 안 불러요? 다 같이 five, six, seven, eight. I do, I do. Wanna spend my life with you. 꿈을 꾸며 I do. 보고만 있지 말고 부르라니까. 지금 몇몇 분들은 부르시는데 몇몇 분들은 안 부른다고요. 다 같이 five, six, seven, eight. I do, I do. I do, I do. 여러분, 제가 무대를 만약에 하면 여러분들은 다 같이 음, 이렇게 안무를 해주세요. I do, I do. Wanna spend my life with you. 꿈을 꾸며 I do. 오늘은 정말 어, 대표님, 부사장님, 실장님, 팀장님 이렇게 오실 수도 있고 정확히 누가 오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그리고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, 너희들 이 관계시고 이제 또 저희가 점수를 매기는 그런 게 있죠.
떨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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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 원래 안 떨리는데. 적당한 긴장감도 필요한 것 같아요. 무대에서. 너무 여유 있으면 또 어. 다 같이 I do, <clears throat> I do, I do. 영원히 함께 하겠다는 그 말 I do. 너와 있을 때마다 조심스럽게 마음속으로 I do, I do. Wanna spend my love with you. 꿈을 꾸며 I do. 가게. 가지마. 가지마. 갈 거야. 가지마. 가라고? 가, 가지마. 사실 여기는 비밀 통로가 있는 데야. 한번 들어갈게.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지나가겠다. 여기 세븐틴 비밀 통로가 있는 데야. 여기 있잖아. 이렇게 넘어가야 돼. 혼자 생션. <laughs> 내가 가볼게. 갈게요. 가겠습니다. 일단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나보다, 저보다 동생분도 있을 수 있고 동갑도 있을 수 있고 어른도 있을 수 있으니까 갈게. 가볼게. 갈게요. 가겠습니다. 화이팅! 여러분 화이팅 외쳐주세요. 화이팅! 화이팅 외쳐주세요. 자, 권순영 I do 화이팅. 하, 아니, 권순영 I do 화이팅 하면 화이팅 이렇게 외쳐주세요. 권순영 I do 화이팅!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제대로. 자, 간다. 자, 권순영 I do 화이팅! I do 다 같이 사비. 오, 육, 칠, I do, I do. 영원히 함께 하겠다는 그 말 I do. 아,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고 싶은 노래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한테 부르는 노래. 영원히 함께하고 싶다. 네 곁엔 내가, 내 곁엔 네가. 참, 오글거리죠? 미안해요.
아, 이제 연습하러 가볼게요.